오늘 영상은 미스터트롯 임영웅 군 어린 시절부터 현재까지 어떻게 자라왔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임영웅 군은 1991년 6월 16일 경기도 포천에서 태어났으며 현재 나이는 30살이고 경북대학교 실용음악과를 졸업하였습니다. 프로필 확인 결과 키는 182cm에 몸무게는 67kg, 남자들이 가장 부러워하는 키입니다. 임영웅 군은 아버지께서 영웅이 되라는 뜻에서 영웅이라는 이름을 지어주셨고 임영웅 군 5살 때 안타깝게도 아버지께서 돌아가셨습니다. 그 뒤 어머니는 30대부터 미용실을 운영하시면서 홀로 임영웅 군을 키워오셨습니다. 어린 시절에는 넘어지면서 얼굴에 30반을 꿰맬 정도로 큰 수술을 하였고 그 흉터가 지금까지 남아 진짜 컴플렉스였지만 미스터 트롯을 통해서 극복하게 된 것 같다라고 하였습니다. 중학교 시절에는 3년 내내 반장을 맡았으며 뛰어난 운동신경으로 한때 축구선수의 꿈을 꾸기도 하였고 고등학교 시절에는 태권도 쪽으로 진로를 정하기도 하였습니다. 그러다가 야간 자율학습을 벗어나기 위해 실용음악학원을 다니면서 가수의 꿈을 꾸기 시작하였습니다. 그리고 임영웅 군의 이상형은 자기는 얼굴의 상처 때문에 웃는 모습이 예쁘지 않아 웃는 모습이 예쁜 여자가 이상형이라고 하였습니다. 그리고 임영웅 군 웃을 때 정말 멋진 것 같습니다. 그럼 임영웅 군이 어떻게 트로트 가수의 꿈을 꾸게 되었고 과거 입상 경력 및 가수 데뷔 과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임영웅 군 원래 꿈은 실용음악을 전공하여 발라드 가수가 꿈이라고 하였습니다. 하지만 온갖 가요제에 나갔지만 모두 떨어지고 2015년에 열린 포천 시민가요제에 나가게 되었고 그 자리 분위기상 발라드보다는 트로트가 어울릴 것 같아 내 나이가 어때서를 불렀습니다. 그 결과 최우수상을 받게 되면서 조금씩 주목받기 시작하였고 2016년 KBS 전국 노래자랑 포천편에 출연을 하여 일소일소 일로일로 노래를 불러 최우수상을 받게 되면서 진정으로 트로트 가수의 꿈을 꾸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난 후 SBS 판타스틱 듀오 이수영 편 홍대 트로트 영웅으로 출연을 하여 남진의 그대여 변치마오를 불렀고 그 모습을 본 장윤정이 전통 노래 스타일로 보면 굉장히 잘하는 거예요. 만약 이수영 씨가 선택하지 않으면 제가 선택할게요 라고 말을 하였습니다. 그만큼 장윤정 씨는 임영웅 군 트로트를 높이 평가한다는 말이죠. 그 후 물고기 뮤직과 전속 계약을 체결하여 2016년 싱글 앨범 미워요 소나기로 데뷔하여 2017년 멋이 중원디, 2018년 계단 말고 엘리베이터 등 앨범을 발매하여 활동을 해왔습니다. 하지만 가수 데뷔 후 인지도가 없어 생계는 어려워지게 되어 결국 군고구마를 팔면서 생계를 이어나가기 시작하였습니다. 하지만 2018년 아침마당 수요일 코너인 도전 꿈의 무대에 출연하게 되어 5연승을 달성하여 가수로서 인지도를 쌓기 시작하였으며 군고구마 장사 또한 인지도가 쌓여 팬들이 군고구마를 사먹기 위해 줄까지 섰다고 하였습니다. 그 후 인터뷰에서는 올겨울에는 군고구마를 안 팔아도 될 것 같다라고 하였습니다. 아침마당 출연 후 인지도가 쌓여 꿈같은 일이 또 하나 벌어졌습니다. 그건 바로 자신이 예전 일반인 시절 출연한 전국 노래자랑 포천편의 초대 가수로 무대에 서게 된 것이고 가수로서 진정으로 인정받게 된 계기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지금 미스터트롯 진을 차지한 임영웅 군, 정말 이제 꽃길만 걸으시고 이름처럼 모든 국민의 트로트 영웅으로 앞으로도 좋은 모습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화제의 주인공 임영웅 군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